안녕하세요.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 절차에서의 주거권과 별제권 공부하고 있습니다. 해외 사례 검토. 현행 제도와 달리 개인회생 절차에서 주택담보채권의 별제권 행사를 제한할 필요성이 있는지를 검토하기 전에 해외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합니다. 미국. 미국은 우리나라의 개인회생 절차에 해당하는 연방도산법 십삼 장 절차에서 통상의 담보권은 회생계획 안에 포함되어 변경이 가능하지만 채무자의 주된 주거로 사용되는 주택에 설정된 담보권은 변경이 금지된다고 합니다. 이른바 세이프 하버 조항. 안전한 항구인가요? 하버가 세, 항구인가요? 세이프 하버 조항은 주택담보채권자에게 유리한 조항으로서 주택담보대출을 장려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주택담보권자는 담보주택의 가치를 초과하는 부분 역시 권리가 변경되지 않습니다. 다만 회생계획상 최종 변제일보다 주택담보채권의 변제일이 먼저 도래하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권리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는 단기 주택담보대출과 만기 일시상환대출은 그 계약 내용이 채무자에게 불리한 경우가 많고 채무자가 변제를 거의 완료한 장기주택담보대출은 실질적으로 채무자가 소유주택, 주택 소유분을 상당 부분 갖고 있다는 것을 근거로 합니다. 다만 주택담보채권이라 하더라도 다른 담보권과 마찬가지로 회생계획에 따른 변제기획, 변제 수행기간 동안 주택담보채권이 미지급금을 지급하여 채무불이행을 치유하고 원래 계약 내용에 따라 위채권의 변제를 계속하는 것은 허용된다고 합니다. 미국 법원은 대개 채무자가 채무불이행 상태에 있다고 하더라도 기한의 이익을 상실하기 전까지는 채무이행을, 채무불이행을 치유하고 원래 계약에 따른 변제기한을 회복할 수 있는 것으로 본다고, 본다고 한, 본다고 한다. 한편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사후 미국 하원은 일정한 요건하에 주택담보채권의 경우에도 담보물 초과액 부분에 관한 권리 변경을 허용하는 연방도산법은 개정안을 통과시켰으나 상원은 이를 통과시키지 않았다. 미국은 이제 법안이 상원에서 이제 거부권이 있죠. 상원도 통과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일본은 이천 년 십일월 민사재생법, 우리나라에 해당되는 개인회생에 해당되는 민사재생이라고 그러죠. 민사재생법 개정을 통해 주택담보채권에 대한 특례를 마련하여 채무자가 개인회생 절차에서 주택소유권을 상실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다만 채권자의 동의가 없는 한 채무의 감면이 인정되는 것은 아니고 변제기간의 연장을 주된 내용을 합니다. 또한 일본의 주택담보채권에 대한 특례는 원칙적으로 분할지급 약정이 있는 회생채권일 것을 요구합니다. 일본 민사재생법 백구십구 조는 주택담보채권에 관한 특례를 네 가지 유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기한이익 회복형, 리스케줄형, 혼합형, 동의형이 그것이다. 채무자는 회생계획안에 주택자금 특별조항을 넣어 제출할 수 있는데 이때 주택자금 특별조항에 의해 권리 변경을 받는 사람은 채무자와 협의하면서 입안에, 입안에 필요한 조언을 할 수 있습니다. 법원 역시 그 권리 변경을 받는 사람의 의견을 들어야 합니다. 다만 권리 변경을 받는 사람은 의결권을 가지지는 않습니다. 기한이익 회복형은 주, 주택자금 특별조항의 원칙적 모습으로 미 연방도산법의 규정을 본받은 것이라고 합니다. 기한이익 회복형 주택자금 특별조항은 인가결정 확정 시까지 변제기에 도래한 원본 및 이에 대한 인가결정 확정 후 발생한 약정이자, 인가결정 확정 시까지 발생한 이자 및 불이행에 따른 손해배상액을 변제기간 내에 지급하고 인가결정 확정 시까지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은 원본 및 이에 대한 약정이자는 원래의 주택자금 대출계약의 약정에 따라 지급한다고 합니다. 한편 기한이익 회복형의 한 유형으로서 인가결정 확정 시까지 변제기가 도래하여 이행지체된 원본 및 이에 대한 인가결정 확정 후 발생한 약정이자가 없는 경우에도 회생 절차 내에서 채무자가 법원의 허가를 받아 주택담보채권을 종래 주택담보채권 약정에 따라 정상적으로 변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로써 채무자는 기약이, 기한이익이 상실된 위험을 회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무상 이를 정상변제형 또는 그대로형이라고 부르는데 회생계획에 따른 권리 변경이 예외가 된다는 점에서 명문 규정을 둔 의미가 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 대부분의 주택자금 특별조항은 이와 같은 정상변제형이라고 합니다. 리스케줄형은 이건 뭔가 새로 한다는 의미겠죠. 기한이익 회복형에 따를 때 인가 가능성이 없는 경우 활용되는 유형이다. 리스케줄형 주택자금 특별조항은 채무자 연령이 칠십 세를 초과하지 않는 한 주택담보채권의 변제기를 주택담보채권 약정에 정한 최종 변제기보다 최대 십 년까지 연장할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주택담보채권 원본 및 인가결정 확정 후 발생한 약정이자, 인가결정 확정 시까지 발생한 이자 및 불이행에 따른 손해배상을 전액 지급해야 합니다. 이때 담보채권 약정에서 정-, 변제기간 간격 및 변제기간의 일정한 기준을 정했다면 주택자금 특별조항도 그 기준을 따라야 한다고 합니다. 혼합형은 리스케줄형에 따르더라도 인가 가능성이 없을 경우 활용되는 유형이다. 혼합형 주택자금 특별조항은 리스케줄형에 따라 변제기간을 연장하고 원본 등을 전액 지급하는 한편 일반 변제기간 내에서 정하는 이른바 원본 변제기간 유예 중에는 주택담보채권 원본 일부 및 그에 대한 원본기간 유예 중 약정이자만을 지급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원본 유예기간이 경과한 후 변제기간 간격 및 변제기간에서는 주택담보채권 약정에서 정한 기준이 있을 경우 그 기준을 따라야 합니다. 동의형은 권리변경의 동의가 있는 경우 약정한 최종 변제기로부터 십 년을 초과하여 기한을 유예하고 기한이익 회복형, 리스케줄형, 혼합형이 규정하는 변경 이외의 사항을 변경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는 주택자금 특별조항을 정할 수 있도록 하는 하는 것입니다. 한편 일본의 민사재생법에 따르면 채무자는 개인회생 절차에서 원칙 삼 년의 변제기간 동안 자신의 연간 수입에서 소득세 등과 일 년의 최저생활비를 공제한 금액인 가처분 소득의 이 년분을 회생계획상 변제에 투입해야 합니다. 이때 최저생활비를 산정할 때 주거비도 포함되는데 그 주거비는 주택담보채권에 따른 일 년분의 원리금과 통상적인 주거비 중 적은 금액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일본의 민사재생법은 보증보험회사가 아닌 대위변제자가 대위변제로 채무자에 대하여 취득한 채권은 주택자금 특별조항의 적용을 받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보증인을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소결론, 별제권 행사의 제한의 필요성. 개인회생 절차에 있어서 주택담보채권의 별제권을 제한하는 것이 타당한지에 관해서는 여전히 논쟁의 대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앞서 살펴본 것 같이 주택담보채권에 관한 별제권을 제한하는 채무재생법 개정 시도가 결국 무산된 것은 그 반대 의견 역시 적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아래에서는 그 찬반 논거들을 살펴본 후 적정성을 판단하도록 가 반대 의견의 논거. 앞서 본 것처럼 다수의 선행 연구가 별제권을 제한하는 특례 도입을 지지하고 있었으므로 우선 반대 의견의 논거에 관하여 살펴본다. 반대 의견은 주로 다음과 같은 논거를 제시한다고 합니다. 첫째, 주택에 대하여 담보권 실행을 제한하는 것은 담보권의 본질에 반하고 주택담보채권의 약정의 내용을 훼손하여 계약의 자유를 해한다. 특히 개인회생 절차는 일반회생 절차와 달리 채권자 의결 절차가 없다는 점을 고려하면 더욱 그렇다고 합니다. 계약의 자유를 침해한다. 담보권의 본질, 담보권이라는 건 이제 우선변제권이죠. 언제든 행사할 수 있어야 되고 약정 위배하면. 그 다음에 의결 절차가 없다. 두 번째, 개인회생 절차의 채무자는 이미 이행불능 상태에 빠져 있는데 주택담보채권의 원리금을 모두 변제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그런데 변제계획은 주택담보채권의 전액 변제를 전제로 수립되므로 결국 채무자는 수행 불가능한 변제계획에 장기간 구속된다. 어차피 깎아주지도 않을 거면서 전액 변제하는데 결국은 수행이 불가능한 거 아니냐. 세 번째, 별제권 특례는 종래 폭넓게 인정된 거래 안전을 해하여 담보권자에게 상당한 학습 비용을 강요한다. 학습 비용이 무슨 얘기예요? 사십육 번. 네 번째, 주택담보권, 담보채권 특례는 채무자의 주택의 전세권, 유치권, 질권 등을 설정한 담보권자와 특례 적용을 받는 저당권, 가등기 담보권을 설정한 담보권자를 차별한다. 또한 담보권자는 전세권, 담보신탁 설정 등을 통해 위 특례를 무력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특례는 금융기관의 채권자와 금융기관 아닌 채권자를 차별합니다. 비주택 부동산과 주택의 차별, 소유주택을 임대한 채무자와 소유주택 거주 채무자와의 차별도 문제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별제권 제한 특례가 오히려 주택담보대출을 위축시키고 금리 인상을 야기하여 궁극적으로 저소득층 등 취약계층의 피해가 전가될 우려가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찬성 의견의 논거, 주택담보대출을 별제권 행사를 좀 제한해야 된다는 입장은, 이에 대해 찬성 의견은 개인회생 절차에서도 채무자 주거 안정을 도모하여 궁극적으로 회생 가능성을 높여야 한다는 사회 경제적 필요를 가장 큰 논거로, 논거로 삼습니다. 채무자들이 주택 소유권 상실이라는 결과 때문에 개인회생 대신 개인 파산을 선택할수록 채권자 역시 손해를 입게 됩니다. 그 외에도 현행 채무자회생법 하에서는 이미 일반회생과 개인회생과 차별이 발생하고 있고 담보권자와 채무자의 합의를 지원하는 규정이 없으며 반대 의견을 제기하는 논거들이 과잉금지의 원칙에 위배될 정도는 아니라는 점을 논거로 합니다. 검토. 앞서 기술한 바와 같이 주택담보채권의 부실화에 대응하여 채무자들이 제도적으로 부동산 소유권을 지킬 기회를 제공할 필요성은 개인회생 절차에서 예외가 아니겠죠. 그래서 채무자의 주거권 보장과 담보권 및 계약자의 보장은 어느 일방적으로, 어느 일방이 일방적으로 우월적 입장에서 우월적 가치를 가진 권리가 아니므로 결국 그 국면에 따라 이익 형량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담보권의 본질이나 계약자의 원칙만으로 곧바로 특례가 위헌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현행 채무자회생법 하에서 담보권자는 면책결정 전까지 담보권을 실행하고 확정채권 신고를 할 동기가 있습니다. 채무자에 대한 변제계획안 작성 당시 담보 목적물이 환가액을 알지 못하므로 별제권 행사로 변제되지 못하는 금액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담보권자의 리스크는 특히 부동산 가격 하락기에 더욱 커질 가능성이 있죠. 문제는 이러한 담보권자의 동기가 자산가격 하락기에 부동산 시장 붕괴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죠? 서로 이제 회수하려고 아주 그냥 뭐 떠밀면 다 망하는 거죠. 그래서 동일한 시점에 담보가치가 낮게 재평가될 경우 담보권자들이 동시에 담보권 실행을 선택함으로써 수요 부족과 공급 과잉이 동시에 일어날 우려가 있죠. 이 경매 시장에서 늘 반복되는 거죠. 지금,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담보권자들 입장에서도 즉시 담보권을 실행하여 채권 손실을 최소화하여 해야 할 채권과 담보권 실행을 유보하여 총 변제액을 높일 채권을 좀 선별해 보도록 하자. 그죠? 선별할 필요가 있다. 지금 회수할 거는 회수하지만 앞으로 좀 유예해주고 나중에 좀 받, 받는 게 유리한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이를 통해 부동산 시장이 감당할 수 없는 공급 과잉을 차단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특히 주택은 그 특성상 입지에 따른 수요 차이가 매우 크고 수요가 낮은 부동산일수록 가격 하락에는 거래 자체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을 고려하면 더욱 그러하다. <clears throat> 이거 뭐 주택과 관련 없지만 제가 지금 어디 지금 강릉에 논을 지금 하나 팔고 있는데 칠백 평입니다. 안 팔립니다. 맹질에서. 옛날에는 평창 동계올림픽 그때는 뭐 일억 삼천까지 갔습니다. 평당 칠백 평이니까 이십만 원인가요? 그렇죠. 이십만 원 갔습니다. 근데 지금은 칠만 원. 칠칠에 사십구. 뭐 지금 뭐 육천만 원, 뭐 칠천만 원, 팔천만 원 떨어졌습니다. 맹질에서 안 삽니다. 그걸 사는 사람들은 보니까 이제 농지를 취득을 해서 농지 자격 취득 증명원을 발급할 수 있게끔 농민의 자격을 이제 뭐 부업이라도 유지하려는 그런 어떤 투자자들이 이제 일부 뭐 그런 맹지라도 사서 보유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뭐 가격을 이거를 뭐 극단적으로는 <laughs> 뭐 천만 원에도 가져가면 팔고 싶은데 안 삽니다. 그 정도로 수요가 없죠, 이게. 뭐 주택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최근에 저도 이제 최근은 아니고 이제 이 년 전인가 이, 삼 년 전에 영등포에 있는 오피스텔을 경매를 이 년 걸렸습니다. 이 년 동안에도 결국 못 끝냈어요. 경매가 취소됐습니다. 그래서 한값 포기하고 면책시켰는데 뭐 한 이억에서 일억 팔천 정도 되는 오피스텔이 팔리지가 않습니다. 지금은 뭐 더 하죠. 오피스텔 같은 거 지금 뭐 안 팔립니다. 잘. 엄청난 공급 과잉이 이루어지고 있죠. 따라서 담보권자 입장에서 담보물의 현재 가능성은 낮지만 채무자의 변제자력 회복을 기대할 수 있는 경우에는 채무자의 변제자력 회복 및 담보물의 가격 회복을 기다리는 것이 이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붕괴에 실패하였을 때 야기할 사회 경제적 손실은 구십 년대 버블 붕괴 이후 일본 경제의 사례를 통해 쉽게 알 수 있다. 일본은 지금 뭐 그래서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 그러죠. 예전에 잃어버린 십 년, 십 년이 이십 년 되고 요즘은 삼십 년이라는 얘기도 나옵니다. 또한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통해 알 수 있듯 부동산 시장 붕괴가 금융 시스템에 전이될 경우 그 금융 시스템 회복을 위하여 더 큰 재원을 지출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경우 기축통화를 사용하는 미국과 달리 소규모 개방경제 하에서 통화정책의 독립성을 유지하기 힘든 우리나라의 특성을 고려하면 이러한 금융위기를 막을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확보할 필요성은 더욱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채무자의 주거권 보장은 생산성 있는 경제활동 인구의 유지라는 측면에서도 큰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나라의 가계의 경우 비금융자산인 부동산, 특히 주택이 가계자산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주택 소유권 상실은 축적된 가계자산의 상실, 나아가 도산 이전의 삶과의 단절을 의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clears throat> 아무리 노력해도 회복할 수 없는 상실을 입었다고 생각하는 개인이 종전과 동일한 의욕을 갖고 미래소득을 얻기 위해 노력하리라 기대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인지과학 연구자들은 인간의 편익 자체보다 편익에 대한 전망이 인간의 행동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제안하는데, 이른바 전망이론, 특히 비관적인 전망이 인간의 기본적인 기대값이 될수록 모험적인 시도를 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주택을 상실한 채무자는 안정적으로 회생계획을 수행하기보다는 모험적인 방법을 통해 부를 추구를, 부를 추구할 가능성이 크죠. 뭐 코인이라든가 선물, 옵션, 정상적인 뭐 주식 투자도 안 하죠. 그냥 한번 땡겨서, 그쵸? 레버리지 열 배로 튀겨서 코인 같은 경우, 코인도 이제 뭐 비트코인 같은 거 벌써 일억 오천이죠. 투자할 돈이 없죠. 그래서 뭐 변동성이 큰 잡코인에 몰두하다가 더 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본과 정보가 부족한 개인이 고위험 수단을 추구할 경우 높은 수익을 거둘 가능성이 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경향이 극단화되면 도박과 같은 자기 파괴적인 선택을 하게 될 가능성 역시 매우 높습니다. 부정적 전망, 고위험 수단 선택, 재정 상태의 제약하라는 악순환이 반복되면 그러한 개인은 결국 유의미한 경제활동 인구에서 이탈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죠? 뭐 코인이나 도, 코인, 그렇죠? 그 다음에 주식 이런 거에 이제 빠질 가능성이 크죠. 개인회생제도가 개인에게 재건의 희망을 주어 미래소득을 지속적으로 얻기에 노력할 수 있는 노력하도록 하는 제도인 만큼 그러한 노력을 할 수 있도록 의욕을 유지시키는 건 역시 개인회생제도의 유지를 위하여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개인회생 절차에서 채무자 주거권 보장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은 개인회생제도 자체의 기반을 유지시키는 심리적 수단이 됩니다. 대신 별제권 행사를 제한함으로써 주택, 채무자가 주택 소유권을 보유하는 혜택을 얻을 경우 그러한 혜택이 궁극적으로 담보권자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제도가 설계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만 담보권자의 권리 제한이 보다 정당화될 수 있기 때문이다. 담보권자의 이익을 적정히 보장할 수 있다면 별제권을 제한하는 특례가 주택담보대출 자체를 위축시킬 것이라는 반대 의견의 논거는 설득력을 잃게 됩니다. 결국 개인회생 절차에서도 채무자에게 자신이 주택 소유권을 유보할 수 있는 별제권 제한의 특례를 마련하면서도 그 비용이 담보권자에게 지나치게 전가되지 않도록 하는 제도를 설계할 필요성이 크다고 합니다. 이는 결국 제도를 어떻게 설계해야 할 것인가라는 입법론의 문제로 귀결됩니다. 구체적인 입법론의 내용은 후속 연구의 과제로 삼도록 하되 적어도 미국의 채무불이행 치유나 일본의 정상변제형처럼 법원이 중지, 금지 명령 후에도 채무자가 법원의 허가 등 일정한 요건하에 담보권자에게 변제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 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전 반 정도를 이제 봤네요. 감사합니다.